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큰 환난 겪어들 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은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만왕의 왕께서 저 사로잡힌 자 다 구원하시고 가까이 오셨네. 승리의 노래가 온 성에 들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늘 의심하면서 나를 믿는 자에게 내 작은 힘으로 곧 증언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우리 두 손을 높이 들고 성령이여 전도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나의 나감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사와 달란트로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방법을 통하여 많은 영혼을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를 다 구원하는 일에 내가 도구가 되게 해달라고 성령 충만을 위하여 3분 동안 주여 세 번 힘있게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성령 하나님, 오, 불같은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전도의 방법을 다 배웠습니다. 이제 기도하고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나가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 갖고 나아가서 귀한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오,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사와 달란트를 통하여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우리의 열정을 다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충만충만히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제는 사람을 낚는 어부로서 도구를 준비하고 전도의 현장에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붙들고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 받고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전도, 아버지 어린 생명들, 가장 전도의 수용성 높은 노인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기에 부족하지 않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와 전도의 수용성이 높은 사람을 먼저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마음 주신 사람에게 찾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시간 성령으로 우리에게 역사하는 떠오르는 사람에게 찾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 하나님 역사에 주시옵소서. 은혜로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미 우리는 전도의 수많은 방법을 배웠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더 열심히 기도하지 아니하고 말씀으로 철저히 무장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설득력과 사람의 방법만 먼저 세웠기 때문에 실패했습니다. 이제 성령 충만 받고 나아가서 귀한 사명 잘 감당하여 온난 우리들을 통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연약함을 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경건하지도 못합니다. 기도 생활도 부족합니다. 말씀도 잘 우리가 외우지도 못하고 잘 전할 능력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오 주여, 우리에게 은혜로 덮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사탄이 우리에게 속삭여주는 말에 우리의 심령이 귀를 기울이지 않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만 믿고 의지하고 나아가서 아버지 문영혼들을 구원해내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